오늘은 조금 무겁고 현실적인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한 가지가 있죠. 우리 모두는 언젠간 늙고 병들어 죽게 마련입니다. 죽음을 떠올리는 것을 금기시하는 우리는 죽음의 맨 얼굴을 애써 보지 않으려 하다가 부모나 배우자, 자식처럼 가까운 사람을 잃고 나서야 허둥지둥 죽음에 관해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산 사람은 살아야 한다며 또다시 현재에만 집중하죠. 하지만 우리 대부분은 호스피스 병동의 환자처럼 임종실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모두는 언젠가 죽음을, 사랑하는 이와의 영원한 이별을 준비해야 합니다. 사실 그보다 더 힘든 것은 죽음의 순간 작별 인사도 하지 못하는 것일 텐데요. 인간이 세상을 떠나기 전 때가 왔다는 것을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스스로 삶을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의 마지막 순간을 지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인생이라는 웅장한 공연의 커튼이 내려가는 그 순간, 여러분과 저는 무엇을 뜨겁게 느끼면서 육체와 이별하게 될까요? 임종 직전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공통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임종 전 일어나는 대표적인 6가지 증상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인생의 마지막 여정을 위한 혜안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수면 시간의 변화가 생깁니다. 길게는 약 한 달에서 짧게는 일주 전부터 수면 시간은 평소보다 길어지고 깨워도 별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3, 4일을 내리자고 잠깐 가족의 얼굴을 알아본 뒤 다시 깊은 잠에 빠져들기도 합니다. 마치 혼수 상태처럼 잠만 자는 것이 특징인데요. 보통 사람은 잠을 잠으로써 몸이 회복되는 작용이 일어나지만 임종전 환자는 몸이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대사가 서서히 느려져 체내의 장기 기능이 떨어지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갑자기 이상한 말을 하기도 하며 이유 없는 공포감을 드러내기도 하는데요. 항상 의식의 반응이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의식이 명료할 때 하고 싶은 대화를 미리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피부가 변합니다.
임종 전의 피부 변화는 종종 발생할 수 있는 현상 중 하나입니다. 주로 다음과 같은 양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첫째, 차가운 피부. 임종에 접어들면서 혈액순환이 감소하고 체온이 떨어지면서 손과 발, 얼굴 등이 특히 차가워질 수 있습니다. 둘째, 천진 및 발색 변화. 피부의 진피와 표피의 경계가 더욱 뚜렷해지고 피부가 창백해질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감소하면서 발색 변화가 나타납니다. 셋째, 수족 부종. 종종 임종 전에는 심부전이나 체내 액체 이동의 변화가 생길 수 있어서 손과 발이 부어오를 수 있습니다. 넷째, 건조한 피부. 신체 대사가 감소하면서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각 단계가 진행됨에 따라 피부가 푸르스름해 보이는 청색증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임종 전 대표적인 증상 세 번째는 정신이 맑아집니다. 죽음에 다다르면 오히려 정신이 맑아지고 뚜렷해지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여럿 있습니다. 보통 이런 현상은 노화로 죽음을 맞이하는 노인들에게서 많이 발견되는 증상입니다. 이런 경우 제 기능을 하지 못하던 뇌도 순간적으로 제 기능을 해서 전에는 바로 옆에 있어도 잘 알아보지 못하던 가족들을 알아보고 초점을 잃었던 눈에도 힘이 생깁니다. 이런 상황에서 보통 어르신들은 가족들과 인사를 나누고 유언을 하시기도 합니다. 이럴 때 종종 힘입고 뚜렷한 눈으로 천장이나 창밖을 계속해서 주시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호흡이 변합니다. 보통 임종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호흡은 체인스톡 호흡이라고 합니다. 임종이 다다르면 숨을 몰아쉬고 또 잠시 멈췄다가 또 몰아쉬는 경우가 반복됩니다. 이런 경우 보통 임종 과정에 가까웠다고 보게 되고 자연스럽게 숨을 쉬지 못하고 목의 근육이나 턱, 가슴 근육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해서 숨을 쉬는 모습을 보입니다. 또 가래 끓는 소리가 나기도 하는데요. 죽음을 앞둔 사람은 가래를 삼키지도 뱉어내지도 못하게 되면서 목에 분비물이 쌓이게 됩니다. 따라서 숨을 쉴 때 가래 끓는 소리가 납니다. 영어에서는 죽음의 딸랑이라고 이를 뜻하는 단어가 있을 정도로 대표적인 임종의 신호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는 식욕 감소 및 갈증이 생깁니다. 임종 전 증상으로 며칠, 몇 주 동안 많은 사람들은 음식과 음료에 대한 욕구가 감소하는 것을 경험하는데요. 거식증으로 알려진 이러한 식욕부진은 신체 쇠퇴의 자연스러운 부분입니다. 몸이 필요한 것만 받아들이고 필요하지 않은 것은 배출합니다. 또 입이나 목이 건조해지고 입술이나 혀가 갈라지거나 침이 끈적끈적해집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변실금이 생깁니다. 임종전 환자는 소변색이 진해지고 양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모든 근육의 힘이 서서히 풀리게 되면서 환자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괄약근의 힘 조절 때문에 변실금이 생기곤 합니다. 임종이 가까워질수록 대변의 양이 많아지고 반대로 혈압은 저하되어 소변의 양은 줄어들게 됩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말씀드린 증상은 죽음의 접근과 더불어 몸과 정신의 변화를 나타내며 종종 죽음의 문턱에서 받아들임과 평온을 준비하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의식이 없고 표현을 할 수 없을 때를 대비해서 의식이 있을 때 가족분과 소중한 사람들에게 충분히 전할 말을 하셔야 후회가 남지 않습니다. 요양병원에서 간호사로 20년째 일하고 있는 김미옥 씨는 수많은 죽음을 목격하면서 깨닫게 된 경험이 있다고 하는데요. 한 어르신은 폐렴으로 오랜 병상 생활을 하셨다고 합니다. 고령의 이 할아버지는 죽음이 문턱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어르신을 찾아오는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 간호사가 수소문을 해보니 할아버지께서 젊은 시절에 가정을 돌보지 못하고 가족에게 지은 죄가 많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인연을 끊고 혼자 사셨다고 하는데요. 이 어르신은 육체적으로 이미 돌아가실 시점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억지로 숨을 버티고 있는 느낌을 받으셨답니다. 가족을 수소문해서 아내분이 찾아오셨고 아내분은 남편의 손을 꼭 붙잡고 내가 용서해 줄 테니 이제 편안히 가셔요라고 하니 그제야 할아버지는 눈을 감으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사랑했던 가족이 떠나가게 되면 우리는 슬퍼할 겨를도 없이 뒤이은 장례를 준비해야 합니다. 가족 중 소중한 누군가를 허망하게 떠나보내고 다들 경황이 없지만 누군가는 꼭 준비해야 하는 일이죠. 무엇부터 해야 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 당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나마 상조에 가입했으면 가입한 상조에 연락하면 그만이지만 까다롭고 복잡한 장례 절차와 조문객 접대, 막대한 장례 비용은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국민의 80.4%, 즉 5명 중 4명은 상조 서비스가 꼭 필요하다고 답했는데요. 그렇다면 국내에 수없이 많은 상조회사 중 어떤 업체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현명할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합리적인 비용으로 상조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고이상조 업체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고이상조 서비스를 바탕으로 나이 먹고도 모르면 바보 되는 장례 준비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선불제와 후불제 중 어떤 상품을 선택해야 되나요? 먼저 선불제의 경우 말 그대로 미리 상조 비용을 지불하는 것인데 쉽게 말하면 보험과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120회 월납으로 총 납입금은 500에서 1000만 원 수준인데요. 이 금액에서 현장에서 추가 비용이 결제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또 가입 시 가전이나 휴대폰 할인 등을 명목으로 가입을 유도하는 경우가 많고 이런 부분에 혹해 가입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가전을 받는 돈은 막대한 금액을 내는 것 중 극히 일부에 지나지 않고 만약 도중에 업체가 폐업을 하는 경우 내 돈을 제대로 찾지 못해 소비자가 피해를 떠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간 수십 곳의 상조회사가 폐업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함부로 상조를 가입하기 꺼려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여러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나온 것이 후불제 상조입니다. 후불제의 경우 낮은 금액대부터 높은 금액대까지 다양하게 갖추어 있어서 가족분들이 예산에 맞춰서 직접 선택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불필요한 상품들을 포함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합리적으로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 매월 돈을 납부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 그리고 장례가 끝난 후 비용을 지불하면 되기 때문에 더 투명한 비용으로 마지막까지 안심하고 장례를 치를 수 있게 되는 것도 크게 안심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심지어 현재 선불제 상조를 이용하고 계시더라도 후불제로 전환하시는 게 더 이득일 수도 있습니다. 고이상조에서는 후불제 전환 비교 서비스도 제공해드리니 상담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장례식장이 있는데 굳이 상조도 따로 필요한가요? 이는 웨딩 플래너 없이 결혼을 준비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장례식장의 장례지도사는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빈소에 1시간에서 2시간 들르고 물품을 파는 역할이 전부입니다. 반면 상조의 장례지도사는 처음부터 끝까지 장례를 책임집니다. 장례 첫날부터 발인날까지, 연부터 유족을 위로하는 순간까지 늘 함께 있습니다. 장례식장을 끼고 장례를 진행하는 것은 물품, 식비 등을 고려함으로 상조보다 기본적인 비용이 더 많이 나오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먼저 기본용품의 단가가 높습니다. 상조에서 10만 원 하는 수의가 장례식장에선 기본 40에서 50만 원입니다. 수의 가격만 봐도 벌써 4-5배 차이가 납니다. 언론에서 많이 보도되듯이 장례식장에서의 유골함 가격은 정말 부르는 게 값입니다. 또 식비를 관리해주는 상조와 달리 식비가 많이 나올수록 장례식장 측의 이득이므로 추가 비용도 수십만 원을 훌쩍 넘기게 됩니다. 유족들이 경황이 없다 보니 물품 선택을 하실 때 정확한 판단을 못 하시게 됩니다. 그런 리스크를 없애는 게 바로 상조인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정직하고 합리적인 상조업체 고르는 방법입니다. 결론적으로 정직하고 합리적인 후불제 상조에 맡기는 것이 답인데요. 다만 국내에 수없이 많은 상조업체 중 어느 업체가 믿고 맡길 만한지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현명하게 상조업체 고르는 방법 첫 번째는 가격 정찰제를 활용하고 있는가. 장례용품 강매와 노잣돈 및 수고비 강요 등 추가적인 결제를 유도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업체들이 최저가를 표방하고 유인한 뒤에 추가 비용 결제를 유도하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고이상조는 합리적인 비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가족장이 259만 원, 무빈소장 159만 원, 일반장 359만 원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미사용 품목을 공제하고 있는가? 고이상조는 권리 포기로 간주한다. 다른 품목으로 대체 제공한다는 등의 부정적인 관행을 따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많은 업체들이 품목들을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공제하지 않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셋째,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하는가? 당연한 말이지만 상조의 하청의 재하청 구조 등으로 비싼 비용을 지불하고도 소비자의 당연한 권리인 친절한 서비스가 제공되지 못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고이상조는 24시간 직영상담센터 운영과 엄격히 선발된 장례지도사를 통한 친절한 서비스 제공이 고객 만족의 최우선입니다. 나이 들수록 모르면 바보 되는 장례 준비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처럼 알면 알수록 꼭 필요한 게 상조라고 생각되는데요. 상조 서비스와 함께라면 전문가의 도움으로 온전히 애도에 집중할 수 있어 심적 부담감을 덜고 목돈이 필요한 장례를 물가 인상에도 변동 없는 금액으로 치를 수 있어 경제적 부담감을 덜 수 있습니다.
가족의 죽음은 슬프지만 누군가는 꼭 준비해야 되는 일입니다. 합리적인 고의상조를 통해서 사전에 장례 준비를 해놓는 것은 조금 더 현명하게 사랑하는 사람을 편안히 보내드리는 길일 것입니다. 전화 상담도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전화번호를 남겨드립니다. 고의상조 1666-9784입니다. 가장 건강할 때 자신의 죽음과 사랑하는 가족의 죽음을 준비해두면 남은 인생은 선물처럼 주어지고 노후를 더욱 활기차고 평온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잘 죽으려면 잘 살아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잘 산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용서를 빌어야 하는데 빌지 못했던 잘못들, 옆에 있는 사람에게 잘해주지 못한 것에 대한 마음이라고 마지막 순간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모든 죽음은 슬픕니다. 하지만 슬픔 속에서 떠나더라도 우리는 죽음 직전까지 행복해야 합니다. 우리가 소중하게 간직해야 할 기억은 죽음이라는 끝맺음이 아니라 죽기 전까지 행복하게 살았던 시간입니다. 글을 쓸 때 첫 문장보다 마지막 문장을 먼저 생각하면 좋습니다. 마지막 문장을 생각한 뒤 글을 써나가면 흐름의 일관성이 생기고 글 전체가 한 호흡으로 연결되기 때문인데요. 인생도 글쓰기와 다르지 않습니다. 자신의 마지막을 응시하는 것은 삶의 일관성을 부여하는 일입니다. 살다 보면 순간순간 중요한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그때마다 자신의 마지막을 상상하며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한다면 인생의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후회가 남지 않는 행복한 노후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에 대한 좋은 글 읽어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무엇이 삶이고 무엇이 늙음이고 무엇이 죽음인가? 현재의 행복에 최선을 다함이 삶이요. 이러한 삶이 오래되어 편해짐이 늙음이요. 영원히 쉬는 것이 죽음이라면 틀린 말일까? 사람들은 모든 면에서 양면성을 지닌다. 생과 사에 대해서도 그렇다. 어떤 사람들은 살기 위해 발버둥치고 또 어떤 이들은 쉽게 죽어버리려고 한다. 인간들 외에도 모든 생물은 열매를 맺는다. 벼 이삭도 쌀을 맺으면 그 줄기와 이파리는 누렇게 시들고 볼품없어지는 것이다. 사과나무도 사과를 영글게 할 무렵이면 그 이파리는 벌레 먹어 흉한 모습이 된다. 사람도 이와 같이 그 열매, 곧 아들과 딸을 장성시키면 늙고 병들어 볼품없는 모습으로 변해가는 것이다.
이러한 현상은 지극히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것이며 우리는 그와 같은 모습에 오히려 존경심을 가져야 한다. 늙고 추하게 변해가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또한 죽음을 두려워해서도 안 된다. 늙으면 쉬게 되는 것이고 죽는다는 것은 있던 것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기 때문에 더 편히 쉬게 되는 것이다. 인생은 배를 타고 강을 건너가는 것과 같으며 강 저편에 닿으면 배를 버리고 무트로 올라가서 마을로 걸어 들어가는 것이다. 육신은 버리고 가야만 하는데요. 영혼은 마을로 들어가는 나그네인 것이다. 모든 것은 지나가게 마련이다. 고통의 괴로움도 시간이 지나면 새살이 돋아나서 괴로움의 상처는 아물게 마련이다. 어렵고 힘든 시기도 시간이 흐른 뒤에는 나에게 소중한 성장의 선물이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내 삶에는 희극만이 존재하지는 않는다. 희극과 비극이 늘 함께 공존한다. 나는 그것들과 함께 동행하면서 내 삶을 아름답게 꽃피우다 때가 되면 소리 없이 지고 싶다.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